절기 춘분인 오늘은 전국 대부분 지역에 봄비 소식이 있습니다. 남부 곳곳에 내리고 있는 비는 오전이면 전국으로 확대돼 내리겠는데요. 주로 남해안과 제주에 비가 집중되겠습니다. 한편 오늘은 비가 내리면서 낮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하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남해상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아 전국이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떨어져 사에서 십일 도의 분포를 보이겠고 낮에도 구름이 많은 탓에 기온이 크게 오르지 못해 십에서 십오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한편 남부 곳곳에 내리고 있는 비는 오전에는 그 밖에 전국으로 확대돼 내리겠습니다. 이 비는 서쪽 지역부터 그치기 시작해 밤에는 대부분 그치겠지만 강원 영동 지역은 내일 새벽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예상되는 강수량은 제주도와 전남 남해안, 경남권 해안에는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집중되겠고 충청권과 강원 영동, 남부지방과 울릉도에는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 그리고 그 밖에 수도권과 강원 영서 지역에는 오 밀리미터 내외가 예상됩니다. 강원 영동은 내일 새벽까지 비가 이어지겠고요. 다음 주 초반에는 전국이 맑은 하늘을 되찾겠습니다. 하지만 월요일 아침 기온은 영에서 사 도의 분포를 보이며 쌀쌀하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봄비 소식이 있는 하루입니다. 비가 내릴 때는 가시거리가 짧아지고 도로가 미끄러우니까요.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